과거에 이런 얘기가 있어요. 예를 들어서 이제 포커나 고스톱 같은 걸 치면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된다는 내용이 있거든요.
어떤 말이요? 네.
사실 이 고스톱은요, 뇌를 거의 사용하지 않는다고 합니다. 그래서 치매 예방이 안 된대요. 누가 그랬냐면 이하시아 했어요.
아, 그 유명하신 교수님이죠?
예, 김경환 교수님이 뭐라 그랬냐면 치매에 걸린 도박 잘하는 노인이지 도박은 하나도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얘기를 합니다.
아,
그러니까 이제 패턴이라든지 방식이 단순하기 때문에 뇌를 사용하는 게 아니라 그냥 단순하게 앉아갖고 이제 그림만 맞추고 있기 때문에 사실 치매나 이런 거에는 도움이 안 되고요.
네. 음,
차라리 게임이나 이런 집중할 수 있는 뇌를 사용하는 것들이 치매에 도움이 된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수익만 보는 것은 쾌감만 주는 거고 도박이다 라는 게 이제 심리학자들이 얘기하는 거고, 사실 성공을 해서 즐거운 것이 아닌 성공하는 과정이 즐거워야 된다라는 얘기들을 많이 하더라고요.
음,
근데 우리는 투자할 때 사실 우리가 쾌감과 도박만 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조금 해봅니다.
음. 너무 돈만 쫓는 게 아닐까. 맞습니다. 다 같이 이렇게 유튜브 채널에 모여가지고 다 같이 즐겁게 노는 것도 하나의 투자의 과정인데 그런 거 전부 무시하고 내가 돈만 버는 거에만 눈 머는 거는 도박은 아닌 거 아닌가.
맞아. 그래서 사실 생각의 차이인데 뭐 이제 직업 비하는 아닙니다. 이 내가 열심히 일을 했을 때는 노동이라고 얘기를 하죠.
네,
근데 내가 운동을 했을 때는 또 노동이라고 얘기를 안 하죠.
그쵸.
그러면 이 차이가 뭘까 라고 봤을 때 우리 심리적인 요소가 많이 작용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조금 많이 들고, 그래서 우리가 투자를 할 때도 수익만 보고 쾌감, 도박처럼 이 카지노 게임처럼 플레이하는 게 아니고 사실 이 시장에 대한 이해도와 그리고 이제 스킬 그리고 뭐 퀘스트를 하면서 우리의 지식 수준을 높여갔을 때 조금 더 시너지 효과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, 돈이 있어서 행복한 것도 맞지만 사실 이 과정, 내가 투자를 통해서 지식이 늘어나고 이 투자를 통해서 내 변화하는 모습들 자체가 더 큰 만족이고 더 큰 뭐 행복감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.
음, 네네.
그래서 이런 도핑 테스트 아시죠?
네, 도핑 테스트 알죠?
이 도핑 테스트의 첫 번째 효과가 뭔지 아십니까?
뭐요?
뭐냐면 행복감입니다. 자기만족이에요.
오, 도핑 저게 행복감 이런 걸 줘요?
그렇죠. 아지님 이제 햄버거 먹으면서 제로콜라 먹으면서 나는 다이어트 하고 있다.
<laughs> 아, 저거!
아, 그렇죠. 이게 행복감이에요.
<laughs> 아,
뭐냐면 이 도핑 테스트도 마찬가지인 게 내가 도핑을 맞았다라는 그 생각 때문에 나는 조금 더 열심히 운동할 수 있다라는 마인드가 바뀌었거든요.
아, 네네네네.
그래서 사실 도핑이나 이런 걸 받았을 때 나오는 시너지 효과보다 내 마음속에서 나오는 시너지 효과 때문에 남들보다 더 많은 운동을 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게 첫 번째 약물의 작용이라고 얘기를 해요.
<laughs> 아, 딱 그거네. 이게 치킨을 먹을 때 제로 콜라를 먹으면, 콜라 칼로리는 제로니까 그만큼 치킨을 더 먹어도 된다라는 요런 느낌인 거네.
맞아요. 그리고 헬스 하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보충제잖아요.
예.
사실 이 보충제가 그렇게 큰 도움은 안 돼요.
네.
그러니까 도움, 제가 또 믿기 어렵겠지만 제가 운동 좀 오래 했거든요. 보디빌더 좀 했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효과가 없고 운동 끝나고 한 잔 정도?
음.
그리고 이제 평상시에는 잘 안 먹습니다.
근데 이거를 사실 왜 먹느냐, 주기적으로 왜 이거를 먹느냐, 자기 만족과 제 위압감 때문에 그러거든.
아,
혹시라도 내 근손실이 나올까봐 이런 것 때문에 먹는데 사실 자기 만족이에요.
아, 그렇죠.
생각보다 그렇게 완벽한 그런 게 나오지 않아요. 그래서 우리가 도핑 테스트, 그러니까 약물을 했을 때 첫 번째로 좋은 게 자기 만족이고 행복감인 것처럼 사실 우리도 마인드를 좀 바꾸면은 좀 더 활기차게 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.
음,
그래서 나는 약을 해서 효과가 있는 것보다 사실 첫 번째 효과는 우리가 이제 마음속에 나오는 그런 시너지 효과가 굉장히 크다라고 얘기를 합니다.
네네.
그래서 그런 것들이 우리 삶 속에 좀 적용을 하게 되면, 내 마인드 컨트롤을 하게 되면 조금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, 이제 금지 약물 효과 중에 다음날 혹독한 훈련을 버틸 수 있는 이유가 사실 자기만족, 행복감 이런 것들이 있다라고 얘기해요.
음,
이거에 대해서 공감하시는 분들 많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조금 듭니다. 사실 효과 없는 개똥물도 먹이면, 사실 모르고 먹으면 진짜 건강해진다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거든요. 그런 것들 심리적인 상태가 굉장히 작용을 많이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조금 들고, 우리가 진짜 장기 투자를 할 때도 사실 지금 당장 이렇게 눌림목이 나온다 하더라도 이 구간에서는 우리가 뭘 배우고 있다, 지식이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이 또한 수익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조금 듭니다.
맞아요.
사실 장이 항상 좋기만 하면 공부 안 하거든. 뭐 합니까, 장 좋으면?
장 좋으면요, 매수, 매도, 이름 좋은 거 찾아야지 하면서, 야, 이거 이름 좋네 하면서 니어 프로토콜 사고 막 이러고 있죠.
아, 그래요. 맞아요. 시장은 항상 우상향을 하고 있는데 이 올라갔을 때는 우리가 공부나 이런 것들 지식이 올라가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눌렸을 때 우리가 지식 공부, 심리 공부, 그리고 투자에 대한 철학을 배우면서 이제 지식론이 많이 업그레이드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, 또 이제 도박 얘기한 거는 우리가 지금 단순하게 카지노 게임을 하고 있는 건지 아니면 게임을 하고 있는 건지가 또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
음, 네.
그러니까 투자를 통해서 나는 그냥 무조건 수익만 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도박입니다.
음,
도박이죠. 하지만 이 산업에 대한 이해와 그리고 이 투자에 대한 이해도를 늘리는 거는 사실 게임이죠. 그래서 우리는 도박처럼 플레이하는 게 아니라 게임처럼 플레이했을 때 사실 돈도 중요하지만 이 시너지 효과로 지식 수준도 많이 올라갈 수 있다라는 말씀이 결론입니다.
네, 좋습니다.